지능정보기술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장애인, 노인 등 사회적 약자의 다양한 어려움을 지능정보기술을 통해 해결하는 서비스를 발굴 지원하고 있습니다. 급속한 고령화와 기술의 발전, 생활 양식의 변화 등 사회적 약자가 일상생활 가운데 경험하는 어려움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사회 현안 해결 지능정보화 사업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지능화 서비스를 발굴하여 실증을 통해 확산을 돕는 사업입니다. 그럼 사회적 약자를 위해 발굴된 따뜻한 지능화 서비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클라우드 기반 수어 영상 응급안내 서비스. 국내 청각장애인 수 약 삼십칠만 명, 그러나 그중 이십육 점 구 퍼센트는 문자조차 잘 이해하지 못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클라우드 기반 수어 영상 응급안내 서비스는 주 이큐포올과 한국농아인협회를 중심으로 재난 상황에 특히 무방비 상태가 되는 청각장애인을 위해 하나의 앱을 통해 재난 안내 문자와 방송을 수어 애니메이션으로 전달해주는 서비스를 구축하였습니다. 클라우드 기반으로 저렴하고 빠르게 도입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고, 수서, 동탄, 지제역 등 에스알티 세 개의 역사와 국립과천과학관, 국립부산과학관에 시범 적용한 결과 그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청각장애인에게 익숙한 수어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한 코로나십구 대비 생활 속 오 대 방역 지침을 지자체, 공공기관, 공공시설을 대상으로 무상 배포하여 그 성과를 더욱 높였습니다. 앞으로 수어통 앱을 통해 청각장애인 모두가 응급상황에서 차별 없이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요 교통시설은 물론 여러 다중이용시설로 확대해 나가도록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에스알티 수서역 마주방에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발달장애 인지학습 서비스. 전 세계 아동 여섯 명 중 한 명은 발달지연장애를 경험하지만 이 중 구십삼 점 칠 퍼센트가 초기에 제대로 된 진단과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학습 콘텐츠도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주 두브레인은 병원 연구팀, 학교, 기관 등과 함께 손을 잡고 일반 가정과 특수학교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앱 기반의 발달장애 아동용 인지학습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콘텐츠 학습 시 아동의 반응 정도에 따라 발달장애를 예측할 수 있는 디지털 바이오마커를 개발해 예측 정확도를 높였고 임상실험을 통해 교육 효과를 검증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온라인 개학을 맞아 학습 콘텐츠 제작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특수학교와 학급에 앱을 무상으로 배포하여 발달장애 아동들의 비대면 학습을 지원하였습니다. 향후 콘텐츠 고도화는 물론 발달장애 바우처 등 복지제도와 연계하여 사용처를 확대하고 해외 진출에도 도전하는 등 확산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서울대 출신 연구원들이 놀면서 즐길 수 있는 앱을 만들었다고 해서 한 일주일 동안은 매일 아침마다 티비를 보던 애가 상담 없이 그런 앱을 통해서 이 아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게 되니까 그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지능형 키오스크 배리어프리 서비스. 키오스크는 이용의 편리함과 편의성을 위해 설치되지만 노인이나 장애인에게는 여전히 불편한 점들이 많은데요. 주 엘토브는 장애인 고령자뿐만 아니라 비장애인, 어린이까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지능형 키오스크 배리어프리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안면인식 기능으로 지체장애인의 키에 맞게 키오스크의 높이를 조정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시각장애인용 음성인식 대화형 서비스와 다이나믹 점자 표시 모듈 서비스, 청각장애인용 수어 애니메이션 안내 서비스를 제공하고 큐알코드를 활용해 스마트폰으로도 조작 가능한 지능형 배리어프리 키오스크는 독립기념관과 세종병원에 설치하여 장애인들을 위한 배리어프리 통합 서비스 제공을 실현하였습니다. 배리어프리 하드웨어 모듈화 및 표준화 인증을 통해 서비스 확산을 준비 중이며 활용성이 높은 쇼핑몰에서 배리어프리 키오스크 확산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뭔가 혼자만의 힘으로도 할 수 있겠다.
스마트 안심요양 서비스. 인구 고령화로 인해 요양원 이용자 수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입소자, 요양보호사, 요양가족 모두를 위해 아이씨티 기술 기반의 요양 서비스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입소자를 위한 로봇 인지 강화 훈련, 욕창 방지 매트리스, 즉각 배변 대응이 가능한 스마트 기저귀, 공기질 및 낙상 모니터링 서비스, 기초건강 측정 장비 등을 도입하였습니다. 극심한 노동 강도를 겪고 있는 요양보호사를 위해서는 요양일지 전산화 및 웨어러블 슈트를 제공하였고, 그리고 입소자의 상태가 궁금한 보호자를 위한 모니터링 서비스 및 영상통화 예약, 방문 예약 기능도 구현하였습니다. 부산 지역의 두 개 요양원에서 실증을 통해 요양 서비스의 품질 개선 효과를 확인하였고, 향후 수요 맞춤형 경량화 서비스를 개발하여 보다 원활한 확산을 위해 지원하겠습니다. 장애인 실내 길 안내 내비게이션 서비스. 철도, 지하철 역사, 복합 환승시설과 같은 규모가 크고 복잡한 실내일수록 활동에 자유롭지 못한 장애인들은 이동에 더욱 큰 불편함을 겪고 있는데요. 주 휴먼케어와 한국장애인 총연합회를 중심으로 장애인 실내 길 안내 내비게이션 서비스를 구축했습니다.
장애인들이 이동에 어려움을 겪는 가장 대표적인 복합 환승시설인 서울역사 전역을 대상으로 시각 및 지체장애 유형별로 맞춤형 실내 길안내 서비스를 구현하여 이동권을 보장하였으며, 이동 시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알림 및 긴급 호출 기능, 우회 경로 안내 등 보행 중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선제적인 서비스를 실현하였습니다. 실증을 통해 확보한 기술을 바탕으로 향후 다중복합시설로 확산되고 시각 및 지체장애인뿐만 아니라 노인 및 외국인, 어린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계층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세요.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의 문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지능정보 기술을 적용하여 해결할 수 있도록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은 사회 현안 해결 지능정보화 사업을 통해 더불어 함께 사는 따뜻한 디지털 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